조국 청문회를 보면서 생각했네요. 대한민국 운영 룰이 공정하지 않다. 부모님 또는 선생님에게 항상 듣곤 했죠. 노력해라, 노력해라. 노력을 강조하는 사회이지만 정작 노력 없이도 쉽게 성공할 수 있는 구조. 실패하면 실패 원인을 자기에게서 찾았지만 어쩌면 아무리 노력해도 성공할 수 없는 구조 아닐까요? 대한민국에서 공평한 룰, 바로 주택 청약이죠. 아버지, 어머니가 누구든 전혀 영향을 끼치지 않죠. 어느 대학을 나왔든 영향을 끼치지 않고요. 또 무슨 상장을 받았다고 해서 점수를 더해주지 않죠. 오히려 약자에게 유리한 제도입니다. 이천십팔 년 주택 실태조사를 보면 현재 대한민국의 자가 점유율은 오십칠 점 칠 퍼센트, 자가 보유율은 육십일 점 일 퍼센트죠. 내 집 마련을 꼭 해야 한다고 응답한 비율은 무려 팔십이 점 오 퍼센트입니다. 이천십구 년 현재 청년층을 포함한 삼십 대의 아파트 구입률이 높아지고 있어요. 일월만 해도 전체 아파트 매매 건수의 이십오 퍼센트를 차지했는데요. 칠월 현재 삼십 대 비중은 이십팔 퍼센트입니다. 그 이후로 집값은 상승세인데 민간 택지까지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한다 발표하자 공급 감소에 대한 불안감. 공급 감소하는데 왜 청년층을 포함한 삼십 대가 불안할까요? 청약 가점이 낮아 당첨 확률이 낮기 때문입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른다면 반드시 주택청약 공부방 프로그램에 참여하세요. 대한민국의 자산 증식의 방법 중 하나, 바로 아파트 구입이죠. 아파트를 구입하고 이후에 시세 차익을 남겨서 노후까지 대비합니다. 이게 기본적인 재테크 사고 흐름입니다. 생존형 재테크인 거죠. 지금 앞이 보이지 않는다지만 청약을 잘 알아야 미래를 설계할 수 있답니다. 기본 이론은 세 가지입니다. 무주택기간 계산법, 주택청약통장 보유기간 계산법, 부양가족수 계산법. 기본 이론 외에 실제 사례를 더해 이해도를 높이고자 합니다. 예를 들어 같이 살고 있는 부모님께서 집을 갖고 있다면 무조건 무주택자에서 제외될까요? 청약통장 보유기간은 무엇을 기준으로 하나? 부모님이 집을 갖고 있다면 부양가족수에서 제외될까요? 집을 갖고 있다가 팔아서 무주택자인데 신혼부부 특별공급 신청은 가능할까요? 집을 갖고 있다가 팔아서 무주택자인데 다자녀 특별공급 신청은 바로 신청 가능할까요? 주택청약 일 순위 요건은 어떻게 만들까요? 빵 참여 방법입니다. 첫째, 전화 신청만 받습니다. 주택 공부방은 매주 토요일 진행합니다. 오후 두 시에 시작해서 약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소요될 예정이고요.